경고하겠습니다. 일본 대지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자포리자 원자력 발전소 둘 중 하나라도 터진다면 비트코인 시즌이 종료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사무라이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반등을 놓고 여러 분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 기사에 따르면 최근 비트코인의 반등이 진짜 반등의 시작이며 on-chain 데이터상으로도 매우 긍정적 지표가 확인된다는 분석이 있는 한편, X에서 활동하는 암호화폐 분석가와 트레이더들은 현재의 반등이 가짜 반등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주요 은행 중 하나인 모건 스탠리는 미국 주요 은행 중 최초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을 추천하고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기존 이티에프 자금 유입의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될 수 있을 텐데요. 분명 이 같은 흐름은 비트코인의 건실한 투자 상품으로 인정받고 널리 퍼지는 긍정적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새로운 자금 유입을 기대해봐도 괜찮은 걸까요? 비트코인 시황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네 시간 봉상 일전 말씀드린 육만 칠백 달러에서 육만 천오백 달러 주요 박스 구간에서의 저항을 맞고 하락 중입니다. 단기 거래는 일봉상 육만 칠백 달러 이탈 마감을 기준으로 손절선 잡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저는 현재 비트코인의 최근 상승분의 삼팔이에서 영 점 오 되돌림 구간인 오만 육천에서 오만 칠천 달러 구간에서 일 차 매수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일단 거시 경제는 논외로 하자면 비트코인은 최근 거래량을 동반하며 급증했고, 이는 비트코인 한정으로 분할 매수가 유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차 매수는 약 칠팔육 되돌림 구간인 오만 이천 달러 구간에서 가능하다고 보며, 최근 만들어진 비트코인 사만 구천 달러의 저가를 이탈하는 구간에서 마지막 삼 차 매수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저는 현재 매수하더라도 현금 비중 오십 퍼센트를 유지할 것이고, 그 이유는 뒤에서 다루겠습니다. 이더리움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이더리움은 작년 십이월부터 만들어진 노란색 확장 추세의 상방 이탈 이후 하방으로도 크게 이탈하는 움직임을 보여준 뒤 현재는 이천오백육십 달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락 채널 관점에서 하얀색 채널의 이 하단부 저항을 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구간에서 이더리움은 약 이천백 달러의 저가를 찍고 현재 어느 정도 반등한 상태이며, 저는 일전 영상에서 이더리움이 반등할 시 예상되는 반등 구간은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달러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더리움을 확대해서 보면 네 시간 봉상 최근 양봉 없이 음봉으로 폭락한 구간을 피보나치로 보았을 때 영 점 오 구간 되돌림이 온 상태이고, 전고점부터의 피보나치가 아닌 이런 소규모의 피보나치는 육일팔에서 칠팔육까지의 반등이 가능합니다. 가짜 반등이더라도 해당 구간까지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달러까지가 예상하는 최대 반등폭입니다. 해당 구간을 넘어서는 장대 양봉 출현 시 이는 추세 전환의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최근 반등한 단기 고점 기준 피보나치상 삼팔이에서 영 점 오 구간까지의 눌림목에서 일 차 매수는 유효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해당 구간을 넘어선 하락이 나올 경우 이런 식으로 오른쪽 어깨를 만들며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단기 매매 접근하신다면 큰 하락이 나온 이후에는 반등의 일부 손절하는 식으로 대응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테더 dominance 차트를 보시면 노란색 확장 채널의 상단 저항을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부분을 뚫어주게 될 경우에는 이 노란색 확장 채널을 retest하고 빨간색 채널과 청록색 채널에 겹치는 이 상단까지의 상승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비트코인은 저가를 위협하는 하락분이 나올 겁니다. 아직까지 테더 dominance가 대세 상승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테더 dominance가 확실히 그 추세를 이탈시키기 전까지는 저희는 비트코인의 반등이 나오더라도 풀 매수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번 주에도 경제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삼 일과 십사 일에 생산자와 소비자 관련 경제지표가 발표 예정이고 경기 침체, recession에 대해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해당 지표 발표를 전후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경제지표는 불안감을 해소시켜줄 정도의 낙관적인 경제 전망을 원하므로 경제지표가 애매하게 나올 경우에 역시 시장은 일단 위험은 피하고 보자라는 심리로 낙폭을 확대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매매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나스닥 선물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십삼 년도부터 지속적 상승 채널을 그리면서 상승했고 최근 채널 하단부에서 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스닥 선물이 지속적 상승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해당 빨간 추세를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계속해 상승 채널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만약 이 빨간 채널을 이탈시키는 움직임이 나올 경우에는 이는 대규모 위험자산 이탈 신호가 될 수 있고 대세 하락 추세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당 차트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선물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현재 나스닥 선물은 하얀 추세 라인을 맞고 지속적으로 하락했고 최근 일봉상 큰 상승 채널의 하단부 지지를 받고 반등한 상태입니다. 나스닥 선물이 지속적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이 하얀 추세를 강하게 뚫어줘야 합니다. 또한 빨간 채널의 이 하단부를 지켜줘야 하는데 설사 이를 잠깐 이탈시키더라도 이런 식으로 트랩이 나오고 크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빨간 채널 안쪽에서 움직이면서 동시에 이 하얀 추세 저항을 뚫어주는 움직임에 저희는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엔달러 차트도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엔달러 네 시간봉 보시면 현재 이 년간 지켜온 노란 추세 지지를 완전히 이탈한 상태이고 엔달러가 반등하더라도 이 노란 추세 라인은 강한 저항이 될 겁니다. 또한 백오십일 달러 라인이 지속적인 지지를 받아줬었던 라인이기 때문에 엔화가 다시 약세로 돌아서기 위해서는 이 노란 추세와 하얀 지지 라인을 모두 뚫어내는 강한 반등을 보여줘야 합니다. 현재로서는 이 노란 추세와 엔달러 백오십일 엔 사이에서 매우 강한 저항을 맞고 다시 하락하는 국면, 그러니까 엔화 강세로 이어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을 가속화할 것이므로 증시의 큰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겁니다. 저는 일전 영상에서 방금 보신 엔달러의 강세를 이 일본 대지진이 가속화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난카이 대지진 가능성이 높아진 현재 일본 내 불안감이 매우 높아지고 있고 실제 인명피해를 동반하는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염두에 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석을 이어가기에 앞서서 저는 이 유튜브 채널로 제가 가진 인사이트를 저만의 방식으로 공유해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제가 더 알찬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최근 휴가나다 지진 이후 일본의 지속적인 여진이 이어지고 있고 이로 인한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의 위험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난카이 대지진의 발생 주기를 보시면 그 주기가 최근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고 보시면 육백팔십사 년부터 팔백팔십칠 년까지 이백 년, 또 그 이후로도 사백칠십사 년 만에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했었던 주기를 보실 수 있는데 이후로는 주기가 이백 년, 백 년, 백사십칠 년, 구십이 년 이런 식으로 난카이 대지진 발생 빈도가 계속해서 백 년 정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만약에 이 대지진이 발생한다면 칠십팔 년 만에 대지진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올해 발생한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고 올해 발생하지 않더라도 앞으로 이삼십 년 안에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엄청 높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도 일본 정부가 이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이슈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 자포리자 원전에 화재가 발생했다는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원자력 발전소가 만약에 터지기라도 한다면 이는 전쟁을 완전히 예측 불가한 영역으로 다시금 이끌 것이고 방사능 피해가 유럽으로 확산될 우려까지 있으므로 증시가 급격하게 폭락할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이스라엘, 이란의 전쟁 리스크가 높아지면서 중동 리스크는 또 다른 위험 요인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일본 대지진, 우러전쟁, 자포리자 원전, 중동 리스크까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많은 상황입니다. 제가 무조건 현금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확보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지금 제가 권해드리는 투자 마인드는 못 먹어도 그만이라는 마인드입니다. 현 상황을 체계적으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 발생으로 지진 쓰나미 피해가 발생 시에는 일본이 독점 공급하는 자동차, 반도체 부품의 이 공급망 이슈 발생 가능성이 있고, 이렇게 될 경우 코로나 사태 당시처럼 글로벌 공급망 이슈로 급격한 주가 폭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현재는 미국 중심의 금리 인하 시기에 접어든 상태이므로 미국의 경기가 소프트 랜딩이건 하드 랜딩이건 상관없이 침체 그 자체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침체 구간에서의 급격한 공급망 이슈는 전쟁 이슈 못지않게 경기를 급속도로 냉각시킬 수 있습니다. 하드 랜딩 가능성이 매우 증가한다는 겁니다. 경기 침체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위험자산 회피 기조가 매우 확대될 것이므로 비트코인에도 엄청난 하방 압력이 가해질 것으로 보고 그 위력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티에프 호재를 상회할 정도로 파괴적일 것입니다. 또한 일본 자체도 대지진 경보를 낸 것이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이 산업 전반에 미치는 파급력을 고려해 민간에는 강제성 없는 이 칠 일간의 경보이지만 실제로 대지진이 이 주 뒤에 올지 한 달 뒤에 올지 이게 예측 불가합니다. 앞서 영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이 몇 년을 질질 끌고 갈 시한폭탄 같은 이벤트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증시나 위험 자산이 내성이 생기면서 일본 대지진 관련 속보에 개의치 않고 상승하는 국면이 찾아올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느 정도 피해를 동반하는 대지진이 출현 시에 그 피해 규모와 상관없이 급격한 위험자산 회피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 증시는 민감하게 반응할 겁니다.
큐큐큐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현재 나스닥은 추세 하락 범위 안에 있고 이를 살짝 벗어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껏 말씀드린 거시경제 리스크로 나스닥이 설사 반등하더라도 저는 큐큐큐가 이 사백칠십오 포인트 이곳을 상회하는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반등이라고 보고 있지 않습니다. 나스닥이 아직까지 이 저가를 위협할 하락이 남아있다고 보고 보수적으로 투자를 임하는 만큼 여러분 모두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